안녕하세요. 이것이 바로 중고차 홍팀장입니다. 자, 많은 사랑을 주신 덕분에 빠른 회전으로 제가 또 아주 메리트 있는 차량을 한 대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이 차량 소개시켜 드리기 전에 이것이 바로 중고차 채널에서는 자사에서 직접 매입한 차량만 영상을 올려드립니다. 허위 매물, 미끼 매물 전혀 없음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이것이 바로 중고차에 올려드린 차량을 빠른 선점을 하기 위해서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차량 번호를 외워서 저에게 말씀해 주시면 더욱더 빠른 상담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것이 바로 중고차 채널에서 구매하신 차량은 집 대문 앞에서 받아보실 수 있는 홈서비스까지 모두 포함이 되어 있는 채널입니다. 그런 부분들 다시 한번 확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 본격적으로 제가 한번 설명해 드려볼 건데, 자, 이 차량 헤드램프가 벌써 이쁘게 나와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이 차량 제네시스 G 팔공 삼 점 삼 사륜 프레스티지 등급으로 지금 들어가 있는 그런 차량이고요. 그 다음에 뒷좌석 옵션들을 다 추가했기 때문에 파이니스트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으로 프라임 나파 가죽이 전 좌석에 적용이 되어 있는 모습들까지 다 보실 수 있는 이 차량 한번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 설명드리면서 좌측에 성능 기록부 같이 올려드리겠습니다. 참고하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신차가 육천구백사십만 원을 자랑하는 차량으로서 이천십팔 년형 이천십칠 년 십이월 십구일에 최초 등록이 된 제네시스 G 팔공 삼 점 삼 사륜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 가져왔습니다. 자, 이 차량의 구매 포인트로는 안전사양이 포함된 반자율 주행이 가능한 스마트 센스팩 추가가 되어 있고요. 프레스티지 등급에서는 full 엘이디 헤드램프와 ghost door, around view, 전동 트렁크, 에이치유디 기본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추가로 리어 후드와 나파 가죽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고, 뒷좌석 듀얼 모니터와 컴포트 패키지 추가로 뒷좌석에서도 전동 시트, 통풍 시트까지 모두 이용이 가능한 이 차량. 자, 이제 저와 같이 차량 내외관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이니스트급 옵션을 가지고 있는 제네시스 G 팔공 삼 점 삼 사륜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 가져왔습니다. 자, 이 프레스티지 등급에서는 다양한 옵션들이 적용이 되어 있는데 한 가지 추가 옵션 설명해 드려보면은 앞쪽 그릴에 반사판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반자율 주행이 가능한 스마트 센스팩 추가가 되어 있고요. 위쪽으로 올라가 보시면은 레이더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차간거리 유지, 전방 추돌 방지, 차선 이탈 방지까지 모두 이용이 가능한 옵션이 포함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 큰 차체 내에서도 주차 보조 편리하게 받으실 수 있게끔 around view가 적용이 되어 있는데 전면 카메라 앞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리고 이 프레스티지 등급에서는 full 엘이디 헤드램프가 기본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방향지시등 또한 아주 이쁘게 나오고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안개등도 선명하게 나오고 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십구 인치 스퍼터링 휠은 약간의 가해는 살짝씩 사용감 있는 스크래치는 있지만 전반적으로 아주 깨끗한 휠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앞쪽 타이어 트레드 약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모습을 설명해 드리면서 검정색 대형 세단이기 때문에 상품화 작업을 신경을 써서 가지고 왔습니다. 실제로 보셨을 때는 더욱더 깨끗한 외관 상태를 보실 수 있고요. 그냥 뒤쪽 휠 상태도 약간의 가해는 조금씩은 있지만 전반적으로 아주 깨끗한 상태 지금 보여드리면서 뒤쪽 타이어 트레드 약 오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모습을 확인시켜 드리면서 이제 후면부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제네시스 G80 후면부 디자인은 무난하고 쭉 오래 타실 수 있는 그런 질리지 않는 디자인이 적용이 되어 있고요. 세련미까지 가미가 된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삼 점 삼 밑에 전자식 사륜 시스템이 지금 적용이 되어 있다고 보실 수 있는데, 자, 이 차량 눈길 빗길에서도 안전주행이 가능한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버튼 한번 눌렀을 때는 당연하게도 전동 트렁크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버튼 한 번으로 트렁크 공간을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트렁크 공간 하단부까지 지금 다 보여드리는데 침수 차량에 대한 걱정, 걱정이 있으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깨끗한 하단부까지 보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그래도 침수 차량에 대한 걱정이 있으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계약서에 다시 한번 명시를 해드립니다. 침수 차량의 시 백 퍼센트 환불이 되는 점을 명시를 해드리니까 안심하시고 편하게 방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측 도장면 상태도 특이사항 없는 좋은 모습을 보실 수 있고 뒤쪽 휠 상태도 깨끗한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파이니스트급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자, 살짝 실내 보여드리면은 뒷좌석 듀얼 모니터와 뒷좌석 컴포트 시트, 그 다음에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으로 완성이 된 이 실내 공간들, 이제 외관 설명 이제 마무리 짓고 이제 내부 들어가서 어떤 옵션이 포함이 되어 있는지 한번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내부 들어가기 전에 먼저 반겨주는 도어 스팟 램프 아주 이쁘게 나오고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살짝만 닫아도 꽉 맞물리는 모습의 고스트 도어가 전 좌석에 적용이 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도어 트림 상태, 안전벨트 끼임 자국이나 이런 부분들 없이 아주 깨끗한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리어 후드 또한 한층 더 고급스러움을 보여주는 그런 부분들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추가로 자, 이렇게 프라임 나파 가죽이 전 좌석에 적용이 되어 있는데 아주 고급스럽고 착좌감 또한 조금 더 뛰어난 모습을 보실 수 있는 이 차량.
차량 내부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량 내부 들어와서 엔진 스타트 버튼으로 시동을 켰을 때 단번에 조용하게 걸리는 이 차량의 실키로수 지금 보여드리면은 구만 사천사백 킬로미터 탄 차량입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자, 이 차량 제가 시운전까지 완벽하게 마친 상태로 엔진 미션 정말 컨디션이 좋은 차량입니다. 실제로 오셨을 때는 제가 시운전까지 다 해드리며 그 다음에 중고차 보증 시스템이 남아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일 개월 이천 킬로미터 엔진 미션 조향장치까지 중고차 보증 제가 되니, 아, 그 방, 가능한 차량이니까 제가 방문해 주셨을 때는 다시 한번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핸들 상태나 이런 부분들 특이사항 없는 좋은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이 버튼이 들어갔을 때는 반자율 주행에 가능한 버튼이 포함이 되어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같이 들어간 옵션 차선 이탈 방지부터 전방 추돌 방지까지 같이 들어가기 때문에 보험 최대 칠 퍼센트, 칠 퍼센트까지 할인이 되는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후측방 감지기나 리어 커튼 버튼, 전자 파킹 브레이크 여기에 모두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살짝 고개를 들어 위쪽을 보시게 되면은 에이치유디가 선명하게 나오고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는데, 주행 중에 주행 정보를 계기판에 보시지 않고 이 앞쪽 유리에서 편리하게 확인하실 수 있는 에이치유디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측으로 살짝 내려와 보시면은 구 점 이 인치 풀 사이즈 디스플레이 내비게이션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두 가지로 이용이 가능합니다. 자, 이렇게 터치식으로도 이용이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아래쪽으로 내려와, 내려와 보시면은 디아이에스 컨트롤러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자, 주행 중에는 이 컨트롤러로 편리하게 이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두 가지 옵션 한번 설명을 드려보면은 폰 프로젝션 이용이 가능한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정품 유에스비 선으로 디스플레이와 그 다음에 이 핸드폰을 연동을 했을 때는 이 핸드폰 안에 있는 내비맵이 이 디스플레이 연동이 되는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connected 서비스, 일명 블루링크라고 불리는 옵션인데 이 옵션 가입이 가능한 차량입니다. 자, 이 옵션 가입을 하셨을 때는 집에서 미리 예열하실 수 있게 핸드폰 안에서 시동을 걸어 놓으실 수도 있고요. 내 차 위치 정보나 내 차 연료 잔류량까지 모두 집에서 핸드폰으로 편리하게 확인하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후진을 넣었을 때는 around view 시스템 아주 선명하게 나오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 버튼 한번 눌렀을 때는 이렇게 방향마다 이렇게 카메라가 각도가 변경이 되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자, 핸들 유도선 또한 핸들을 꺾었을 때는 바로바로 적용이 되는 모습들까지 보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하단부 내려와 보시면은 공기청정기 버튼이나 이런 부분들도 아주 깨끗한 모습을 지금 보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좀 더 아래쪽으로 내려와 보시면은 스마트폰 무선 충전팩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스마트폰 얹어만 놓으셔도 무선 충전이 되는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좀 더 아래쪽으로 내려와 보시면은 디아이에스 컨트롤러 양옆에 양쪽 삼 단 열선 시트와 그 다음에 통풍 시트, 감지기 버튼, 그 다음에 Around view 버튼들까지 여기에 모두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키는 세 개가 있기 때문에 번갈아 가면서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전면부 상태에 정말 관리가 잘 된 그런 모습들, 그 다음 리어 후드 또한 까짐이나 이런 부분들 해짐 없는 모습들 보여드리면서 이제 후면부 가서 나머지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뒷좌석 들어가기 전에 도어 트림 상태부터 똑같이 보여드리면은 특이사항 없이 아주 깨끗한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리어 후드 또한 뒷좌석에서도 적용이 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중접합 차음 유리 시스템이 전 좌석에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주행 중에 소음이 현저히 적게 들어오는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프라이빗 수동 커튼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개인 프라이버시 보호부터 햇빛 가리는 것까지 모두 이용이 가능한 옵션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렉시콘 사운드가 전 좌석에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음질 또한 향상된 음질을 이용하실 수 있는 이 차량. 자, 뒷좌석 지금 보여드리면은 사용감이 현저히 적은 아주 컨디션이 좋은 모습 지금 보여드리면서 차량 내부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파이니스트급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일단 앞쪽에 보이는 듀얼 모니터 이용이 가능합니다. 자, 가운데 컨트롤러로 자, 이렇게 돌려가면서 바로바로 접속이 되는 모습들 지금 보실 수 있고요. 아주 빠른, 빠르고 아주 선명하게 나오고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뒷좌석 컴포트 시트가 추가가 되어 있기 때문에 양쪽 삼 단 통풍 시트부터 삼 단 열선 시트, 그 다음에 전동 시트들까지 모두 이용이 가능한 이 차량, 그 다음에 뒷좌석에서도 프라임 나파 가죽으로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아주 질감 또한 좋은 질감, 그리고 향상된 질감을 느끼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파이니스트급 옵션에 실키로수 구만 사천 킬로미터의 제네시스 G 팔공 삼 점 삼 사륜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 마무리 정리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보여드린 이 차량 정리 한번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팔 년형 이천십칠 년 십이월 십구일 최초 등록, 실키로수 약 구만 사천오백 킬로미터 탄 차량 입고했습니다. 제네시스 G 팔공 삼 점 삼 사륜 프레스티지 등급으로 안전사양이 포함된 반자율주행 가능한 스마트 센스팩 추가가 되어 있고요. 프레스티지 등급에서는 full 엘이디 헤드램프와 ghost door, around view, 전동 트렁크, 에이치유디 기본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추가로 리어 후드와 나파 가죽 시트 적용되어 있고, 뒷좌석 듀얼 모니터와 컴포트 패키지 추가로 뒷좌석에서도 통풍 시트, 전동 시트까지 모두 이용이 가능한 이 차량, 신차가 육천구백사십만 원에 신차 출시가 되었고, 현재 저희가 판매하고 있는 중고 판매가 이천팔백구십만 원, 이천팔백구십만 원에 판매 중에 있습니다. 화면 상단에 직통 번호로 전화 주시면 제가 상세하게 다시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편하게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항상 투명하고 깨끗한 중고차 시장을 만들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더 좋은 차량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